진짜 개념 없는 시아버지하고 그 다음에 창녀로 변신한 이 며느리의 통정 이야기, 이런 삼류 소설 같은 이야기가 뜬금없이 창세기 38장에 탁 나오는 겁니다. 그것도 요셉이라는 그 중요한 인물의 이야기 사이에서, 엄청 재밌는 이야기 사이에 그 톡 끼어서 굳이 이게 나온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성도님들, 이토록 거룩한 책인 성경에 왜 이런 삼류 소설 같은 이야기를 집어넣어 둔 걸까요? 그거 궁금하지 않습니까? 아니, 왜 예수님의 조상이 둘이 있잖아요. 이토록 완벽한 요셉이 아니라 이렇게 허술에 빠진 유다였을까요? 성경 읽어보면요, 요셉은요 그야말로 흠도 없고요 완벽한 사람입니다. 반면에 유다는요, 이 보시다시피 요셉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될 정도로 그야말로 흠 많고 부족한 죄인입니다. 그런데 왜 예수님은 요셉의 자손이 아니라 유다의 자손에서 태어나신 걸까요? 답은 엄청 간단합니다. 왜요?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거든요. 성도님들, 이게 왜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지 아십니까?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. 우리도 이렇게도 흠 많고 부족한 죄인인 유다를 일방적으로 선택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이렇게나 부족하고 흠 많은 죄인인 나를 일방적으로 선택해 주셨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. 그러니 우리는요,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다 라는 거죠. 은혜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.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.